네, 안녕하세요. 땅찾고 파는남자 장피디입니다. 네, 물건번호 육백사 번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는요, 영월군 남면 연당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되겠습니다. 토지의 총면적은 팔백칠십오 제곱미터 이백육십오 평 되겠습니다. 네, 건축물의 연면적은 백사십일 점 삼 제곱미터 사십삼 평 되겠습니다. 네, 건축물의 방 두 개, 욕실 두 개 있습니다. 어, 대상물은 단독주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로 되어져 있습니다. 네, 건축물의 방향은 서향 되겠습니다. 네, 건축의 구조는 일반 목구조로 건축한 주택 되겠습니다. 건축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칠월 십칠일 되겠습니다. 네, 수도는 현재 상수도 이용 중에 있습니다. 네, 건축물의 난방은 가스보일러 이용 중에 있으며 입주는 협의 후 빠른 입주 가능한 곳 되겠습니다. 네, 주변 환경과 접근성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영월 시내까지는 자동차로 십오 분가량 소요되며 제천 시내까지는 약 이십여 분 소요되는 접근성 뛰어난 곳 되겠습니다. 주변으로 환경에 관한 위해요소 전혀 없는 곳이며 차량 통행 별로 없는 도로변의 깔끔한 전원주택 되겠습니다. 네, 점용받은 군유지 토지를 약 백여 평 추가로 이용 중인 가성비 좋고 가격 저렴하게 나온 네, 오늘의 물건입니다. 네, 지적 모양 확인하시겠습니다. 네, 노란색 화살표 방향의 지적이 매매 물건의 지적 모양입니다. 네, 화살표의 방향은 이 차선 진입 도로의 모습 되겠습니다. 네, 뒤쪽으로는 작은 소류지가 자리하고 있는 위치 되겠습니다. 점용받은 군유지 토지를 백여 평 추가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네, 주차장과 마당은 전부 자갈 골재로 마무리되어져 있습니다. 화살표의 방향은 사방이 확 트인 서향의 방향 되겠습니다.
네, 잠시 항공 영상 보시고 곧 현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그 접근성이 상당히 좋으면서 그리고 어, 도로변으로 접한, 그러면서 어, 차량 유동이 상당히 없는 조용한 어, 시골의 전원주택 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곳 나무 한 그루 있고요. 도로가 있고, 이 왼쪽 제가 지적해서 설명을 드렸듯이 어, 지금 들어가는 주 진입로에서 왼쪽이 한 육십여 평, 그 다음에 오른쪽이 한 사십여 평 추가로 이용 중인 군유지, 군유지 토지 되겠습니다. 현재 텃밭으로 이용 중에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도로로 그 포장된 도로로 들어가면서 왼쪽 육십여 평, 지금 이 오른쪽 약 사십여 평 군유지 토지를 어, 조명받아서 이용 중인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어, 내 토지가 이백육십오 평이니까 추가적으로 백여 평이면 예, 거의 한 삼백칠십여 평 정도 이용 중인, 어, 토지 되겠고, 지금 보시면 면쌓기, 석축 면쌓기로 전부 다 내 토지 찾았기 때문에, 어, 로스 없이 백 퍼센트 내 토지 전부 이용 가능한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약 백여 평 정도 군유지 더 쓰니까 삼백칠십 평 정도 되는 부분 되겠습니다. 자, 접근성 잠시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이곳에서, 어, 영월 시내까지는 자동차로 약 십오 분가량 소요되고요. 그 다음에 제천 시내까지는 약 이십여 분 정도 소요되는, 음, 접근성 상당히 좋고, 또 이곳에서 자동차로 한 칠, 팔 분 정도 가게 되면 그 연당, 어, 연당 초등학교도 있고 연당 면 소재지 있는, 그래서 거기 가보시면 뭐 편의점도 있고 식당도 여러 개 있는 그런 부분까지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인분께서 지금 뭐 한옥 짓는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나무를 갖다 놨는데, 자, 어, 내부라든지 외부에 있는 모든 것들 전부 다 깔끔하게 치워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깔끔한 상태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지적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마당이나 주차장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자갈 골재를 전부 깔아 놓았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 자, 지금 상수도 계량기 보셨죠? 여기는 그 지하수 관정을 판 게 아니라 상수도, 광역 상수도, 어, 이용하고 있는 곳 되겠습니다. 정화조는 당연히 개별로 이용하고 있고요. 자, 여기 이제 텃밭으로도 이용 가능하시고 아니면 뭐 잔디마당으로도 이용 가능하신데, 그 잔디 같은 경우는 사실 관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보기에는 이쁠 수 있지만, 그래서 보통 보면 전원주택 뭐 일, 이 년, 이, 삼 년 정도 잔디 관리하시면서 계시다가 이제 힘이 들고 관리하기 힘드시니까 결국은, 어, 콘크리트로 포장하는 경우 또는 이렇게 자갈골재로 깔아놓고 이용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거든요. 자, 우리 주택 난방은 가스보일러 이용하고 있습니다. 난방은 가스보일러 이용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네, 건축의 구조는 일반 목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 앞에 보이는 주차장 말고 지금 정면에 보이는 요거, 요거 창고인데, 요게 한 십삼 평 정도, 십삼, 사 평 정도 되는 창고. 우리 사장님께서 이제 자재라든지 연장 같은 거 좀 놓은, 예, 요런 공간 되겠습니다. 이거는 전부 빼드릴 거예요. 그래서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뭐 선반이라든지 이런 거 놓고 가겠지만 여기 있는 자재들 이런 거, 그 다음에 모든 것들은 다 빼드릴 거니까 깔끔한 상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허가 받아놓은 창고 열세 평인가 네 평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주택은 일 층이 열여섯 평, 이 층이 열네 평 해서 총 삼십 평, 그 다음에 우리 창고 열세 평에서 총 사십삼 평 되는 우리 주택 되겠습니다. 자, 정말 가격 괜찮죠. 토지가 한 이백칠십 평 정도 되고 또 추가적으로 군유지, 어, 백여 평 조명받아 쓰고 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에, 한 삼백칠십 평 정도 되는 토지에 어, 목조주택으로 어쨌든 창고 빼더라도 삼십 평 건축이 되어져 있는 부분, 어, 가격은 네, 일억 후반대까지 나온 부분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 가격에 절대 못 짓죠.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땅값은 둘째치고 집도 이 가격으로는 뭐 이억 가지고는 정말 구경도 못하죠. 자, 현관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보면 이렇게 거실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침대, 거실 겸, 어, 침대로, 어, 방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 그 사장님께서 상당히 손재주가 좋으신 우리 사장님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싱크대, 그 다음에 탁자, 그 다음에 식탁, 뭐 이런 부분들은 전부 손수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근데 상당히 이뻐요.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이뻐요. 이게 그냥 뭐 얼렁뚱땅 만든 그런 부분들이 아닙니다. 예, 선반이라든지 이런 것들 직접 그 한옥 쪽 일을 하시는 우리 사장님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 일반, 어, 일반인 분들이 만드는 그런, 어, 목가구랑은 상당히 차이가 난다. 어, 고급지게 만들어 놓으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것들도 대부분 다, 다 치워드릴 거예요. 다 가져가실 거고 사실 놓고 갈 게 없습니다. 아, 냉장고는 가져가실 거고, 그 다음에 다 이렇게 소소한 속짐들이기 때문에 뭐 이런 분들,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당연히 가져가셔야 되는 개인 짐이니까 그냥 거의 없는 새 거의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장실도 일, 이 층 똑같이 이렇게 모던하고 심플하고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위에 같은 경우는 네, 그 뭐죠? 목조, 네, 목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나무루바죠? 나무루바. 네, 세탁기 놓을 수 있게끔 별도로 계단 밑쪽으로 또 해 놓으셨고요. 자, 이제 이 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도 전부 다 목가구, 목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짐 같은 경우는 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부 다 그 깔끔한, 어, 집을 지은 바로 그 상태로, 어, 예, 짐이 없는 상태로, 어, 보내드리는 부분 되겠습니다. 저에게도 이렇게 만든 책상이라든지 선반이라든지 뭐 이런 건 당연히 놓고 가시죠. 그죠? 수납장이라든지 다 직접 만드신 거니까 나머지 속짐들은 전부 가져가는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자, 누수, 균열, 뭐 곰팡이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직접 거주하시려고 직접 손수 지신 부분이기 때문에 어, 집의 상태는 상당히 견고하고 단열 상태 너무 좋다고 합니다. 단열 상태 너무 좋고 뭐 난방 그러니까 상당히 잘 되겠죠. 네, 따뜻하게 겨울에도 어, 이용할 수 있는 부분 되겠고, 어, 앞쪽에 신작로가 있긴 하지만 차량 유동이 많지 않아서 차량 때문에 소음이 있다라는 거는 일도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부분 되겠습니다. 구불구불 시골길 올라가는 그런 곳이 아니라 네, 도로변에서 바로 접한 토지이고, 어, 지금 일 층과 이 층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우리 그 어르신들, 어, 부부가 함께 거주하기에는 상당히 좋고 또, 어, 세컨 별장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대가 뭐 농막 같은 경우도 땅 뭐 이백여 평의 농막 일, 이 층 좀 근사한 걸로 갖다 놓으면 일억 초중반 정도 보통 가잖아요. 근데 가설 건축물이죠. 그런데 목조주택으로 어쨌든 창고 포함해서 사십삼 평의, 어, 이 주택 가격이 이억이 넘어가지 않는다 그러면 상당히 괜찮은 거거든요. 자, 가격이 뭐 너무, 어, 저렴한 것만 찾지 마시고 요 정도도 정말 가성비 좋은 거기 때문에 지금 계절에 매입하시면 예, 손해날 것 없이 즐기시다가 또 다시 재판매해도 손해나지 않는 그런 부분인 것 같고요. 자, 내외부 전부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것은 부동산과 하루 전에 예, 통화하시고 현장에서 뵙는 걸로 하시고 직접 현장에 와서 보시면 영상보다는 충분히 더 나을 겁니다. 그래서 꼭 현장에서 부동산과 약속한 후 뵙는 걸로 하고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물건 정리하겠습니다. 네, 위치는요, 영월군 남면 연당리라는 곳에 소재한 우리 주택 되겠습니다. 네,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되겠습니다. 토지의 총 면적은 팔백칠십오 제곱미터 이백육십오 평, 점용받은 군유지 토지 백여 평 추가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네, 수도는 광역 상수도, 건축의 구조는 일반 목구조, 건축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칠월 십칠일 되겠습니다. 건축의 연면적은 백사십일 점 삼 제곱미터 사십삼 평, 난방은 가스보일러 이용 중에 있습니다. 네, 주변 환경과 접근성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월 시내까지는 자동차로 십오 분가량 소요되며 제천 시내까지는 약 이십여 분 소요되는 접근성 뛰어난 곳입니다. 주변으로 환경에 관한 유해요소 전혀 없는 곳이며 차량 통행 별로 없는 도로변의 깔끔한 전원주택 되겠습니다. 네, 점용받은 군유지 토지를 백여 평 추가로 이용 중인 가성비 좋고 가격 저렴한 네, 오늘의 물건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본 물건의 매매가는요, 일억 구천팔백만 원 되겠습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